매크로 디펜드 서비스, 말 그대로 매크로를 방어하는 서비스입니다. 음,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이제 매크로가 무엇이고 어떤 피해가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매크로는 어, 컴퓨터 자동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예약을 선점하는 것을 매크로라고 하고요. 실질적으로 최근에는 매크로 피해가 이제 확산이 되면서 이런 어, 메인 뉴스에까지 그 피해와 어, 대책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고요. 기사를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어, 매크로 피해는 광범위하게 확산이 되고 있고 한데 뚜렷한 대책이 없다. 대책을 마련해라. 이런 내용들이 대부분입니다. 어, 뭐 머니투데이에 나와 있는 기사고요. 실질적으로 뭐 규정 마련을 권고를 하지만 어, 실질적으로 이런 규정을 마련하고 대책을 만드는 그 예약 공급자들 입장에서 보면 실질적인 대책이 없었어요. 뭐 예약 문자 인증이라든가 아니면 뭐 리캡차로 해봐도 매크로가 바로바로 뚫어내기 때문에 뚜렷한 대책이 없었습니다. 매크로 피해가 확산되면서 국정감사에서까지 질타가 나오고 매크로 방어 대책을 만들어라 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매크로는 현재는 예약이 몰리는 모든 곳에 매크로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골프장은 가장 잘 알려져 있는 어, 피해 사례고요. 뭐 일반 유명 가수들의 콘서트라든가 자연휴양림서부터 뭐 지방 자치단체에서 운영하는 각종 수강 신청까지 거의 대부분의 예약 사이트에는 매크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매크로로 인해서 이제 트래픽이 폭증이 되면서 서버가 다운이 되고 지연이 되는 경우들은 뭐 많이들 경험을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이것 때문에 또 서버 관련된 비용이 어, 두 배 이상 증가하는 경우들도 많이 발생을 합니다. 또, 또 다른 문제는 이제 웃돈을 받고 재판매를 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매크로로 인해서 공정한 예약 기회가 박탈되면서 관련된 민원이 폭증하고 있는 게 현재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엠디에스는 어떻게 매크로를 차단을 하고 방어를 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큰 특징은 어, 고객의 아이디나 아이피를 차단하는 게 아니라 디바이스를 차단을 합니다. 어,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매크로를 차단을 하는데요. 첫 번째, 환경 분석을 합니다. 디바이스 내에 매크로나 봇을 또는 악성 코드가 있는지를 어, 천분의 오 초, 오 밀리세컨드 이내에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어, 매크로가 발견이 되면 환경 분석 단계에서 약 팔십 퍼센트의 매크로가 차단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행동 분석을 합니다. 마우스의 움직임, 키보드의 동작을 파악을 해서 매크로 여부를 판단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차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환경 분석과 행동 분석을 통해서 거의 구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매크로들은 이 단계에서 차단이 되고요. 전문적인 매크로 업체들이 만든 매크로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이제 통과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유형 분석을 통해서 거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거의 완벽에 가깝게 매크로를 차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차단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저희는 고객사 서버에 뭐 시스템을 설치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어, 도메인의 디엔에스 레코드 값을 변경을 해서 첫 번째, 고객이 접속을 하게 되면, 예약 페이지에 접속을 하게 되면 우선 저희 엘티엠 장비, 트래픽을 제어하는 엘티엠 장비로 접속을 하게 되고요. 예약 페이지에서 MDS 사용 여부를 판단을 합니다. 예약 페이지에 접속을 하게 되면. 그래서 디바이스 내에 고객이 사용하는 디바이스 내에 매크로가 있는지를 탐지를 해서 매크로가 발견이 되면 고객사 서버에 아예 접속 자체를 차단을 합니다. 정상적인 사용자들만 고객사 서버로 접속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유도를 하기 때문에 고객사 서버에는 부하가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대부분 이제 걱정을 하시는 부분이 이것 때문에 뭐 시스템이 늦어지거나 장애가 발생하면 어떡하냐라고 걱정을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이 엘티엠 장비는 그 거의 무한대에 가까운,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는지는 뭐 모르겠습니다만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정도로, 어, 트래픽이나 이런 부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음, 그러면 실질적으로, 어, 매크로가 차단되고 나서 매크로가 어떻게 감소하는지에 대한 실제 사례고요. 어, 매크로가 차단이 되면 거의 뭐 차단되는 그 다음 주서부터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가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 개인적으로 사용하셨던 분들은 더 이상, 어, 시도를 안 하시죠. 매크로 자체가 차단이 되는 걸 확인을 한 분들은. 하지만 이제 전문적으로 그 매크로를 배포하셨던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우회 시도를 합니다. 매크로는 거의 완벽에 가깝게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이상 차단이 되고요. 접속 자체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를 하기 때문에 그 다음서부터는 트래픽이 현저하게 감소를 합니다. 하지만 이제 매크로 개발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어, 꾸준히 엠디에스를 우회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도를 하고요. 저희는, 어, 이런 시도를 실시간으로, 어, 탐지를 하고 또 차단을 합니다. 매크로가 계속 진화를 하는데 어떻게 이거를 매번 막아내느냐라는 질문들을 주시는데요. 실질적으로 엠디에스는 국내에서만 진행을 하는 게 아니고 에프파이브라는 업체가 글로벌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에프파이브의 서비스를 이용을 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겠지만 어떤 매크로가 위협이 탐지돼서 만약에 차단을 하지 못했거나 음, 뚫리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차단하는 과정을 거치고 이것들이 하나의 룰 세트으로 통합이 돼서 전 세계적으로 공통적으로 서비스가 대응이 되-, 됩니다. 그러니까 매크로에 대해서 어떤 그 전문적인, 아무리 전문적인 업체들이라고 하더라도 이 매크로를 우회하게 되면, 엠디에스를 우회하게 되면 그 부분을 실시간으로 탐지를 해서 바로 차단을 할 수 있습니다. 보다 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사용자가 골프장 예약 페이지에 접속을 하게 되면 이 디바이스 내에 매크로나 bot tool 또는 이제 악성 코드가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자바스크립트 파일이 전송이 됩니다. 그러면 이 제이에스 파일이 디바이스 내에 에, 뭐 bot tool이라든가 이런 환경 분석도 하지만 실질적으로 행동 분석을 해서, 어, 매크로 탐지 여부를, 어, 매크로가 탐지되면 차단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고, 이 과정 자체가 오 밀리세컨드 안에 진행이 됩니다. 천분의 오 초 이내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고객들이나 사용자들은, 어, 뭐 서비스의 지연이나 이런 부분들을 뭐 거의 느낄 수 없는 정도로 빨리 서비스가 진행이 됩니다. 예, 현재 그 엠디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에서는, 어, 이십이 년도 유월경에 베어크리크가 최초로 도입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전에는 이제 스타벅스에서, 어, 진행을 했습니다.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이벤트를 한다거나 하면은, 어, 선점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제일 먼저 스타벅스가 세계 최초로 적용을 했고, 국내에서는 베어크리크가 가장 먼저 진행을 했고, 예, 현재는 뭐 베어즈베스트 청라, 프리스틴밸리, 파미힐스, 비에이비스타 이렇게, 예, 매크로를 방어하고 있습니다. 엠디에스를 이용해서. 실제로 십팔월 기준으로 저희가 설명을 드리면 매크로 차단 비용으로 매월 육십만 원의 비용이 발생을 하고 있지만, 어, 이에 대한 효과를 옆에 이제 표시를 해놨는데요. 첫 번째로 매크로가 차단이 되면 왜 예약률이 증가할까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진성 고객들이 매크로 때문에 예약을 못하다가 매크로가 차단이 되면 진성 고객들이 유입이 되면서 예약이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진성 고객이 오다 보니까 시급 매출이 증가를 한다. 이런 부분들은 사실 이제 저희 그 고객사에서 설명을 주셨던 부분이고요. 예약 항의가 현저하게 감소를 합니다. 어, 예약 항의 자체가 감소를 하고, 이제 뭐 예약 시 고-, 예, 본인 인증을 위해서 필요했었던 문자 인증이나 이런 부분들이 매크로가 차단이 되면 필요가 없어지고요. 트래픽이 감소를 하기 때문에 뭐 서버에 대한 투자 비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줄고, 실질적으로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이제 노쇼나 임박 취소가 현저하게 감소를 합니다.